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백성들의 죽음 직전까지도 자신의 자녀를 위해서 일하신다. 아멘입니까? 이것이 확인이 되고 확신이 들었던 거예요. 하나님의 자녀들의 어떤 상태나 어떤 과거나 더 나아가 혹은 어떤 다른 조건이나 형편과 상관없이 주님은 자신의 자녀를 향해서 마지막까지, 그 자녀가 마지막 호흡을 다하는 그 순간까지 일하시는 주님이심을 제가 보았고 또한 느꼈고 확인했던 것입니다. 그래서 이것을 깨닫고는 그날 이후로 저는 지금까지 하여간 주님이 살리시는 자리라고 하면 일단 달려가고 봐요. 별 이득이 없어도, 제게 큰 도움이 없어 보여도, 유익이 없어도 일단 기회만 주어지면 일단 달려갑니다. 왜 이렇게 하는가? 우리 하나님도 우리의 상태와 관계없이 우리의 마지막 순간까지 일하시는 주님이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믿습니까? 우리의 믿음은 바로 여기에서 기인이 되는 거예요. 내가 어떤 상태가 훌륭해서 하나님이 나를 위해 일하시는 게 아닙니다. 나를 향해서 은혜를 베풀만 하기 때문에 주님이 내게 역사해 주시는 게 아니라는 거죠. 우리는 하나님께서 나를 택하셨고 자녀 삼으심으로 인해서 주님이 나의 생애 마지막 순간까지 일하시는 주님이심을 믿기에 우리가 믿음으로 서서 주님을 바라고 붙들며 살아가는 것입니다. 이렇게 믿고 행하면 주님의 역사가 확인이 됩니다. 돌아가시기 직전에라도 찾아가고 아무리 흉한 죄를 지었더라고 하더라도 붙들고 기도하고요. 아무리 가망성이 없어 보여도 눈물을 흘리며 붙들고 씨름하면 끝까지 우리를 향하여 일하시는 주님을 만날 수가 있다는 거예요. 무엇을 믿어야 되는가? 주님은 주님의 자녀들의 상태나 조건과 관계없이 하나님의 백성들을 위하여 일하시는 주님이심을 우리가 항상 믿고 바라야 합니다. 오늘 본문 말씀 이전 말씀이 이십삼 절에서 이십육 절까지의 말씀을 좀 살펴보면요. 바울은 하나님께서 보시는 믿음이란 무엇인가를 우리에게 설명합니다. 어, 이 내용을 한 줄로 정리하자면 우리 하나님이 보시는 그 믿음의 내용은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 자기 아들 예수를 보내심으로써 우리를 구원하신 하나님을 믿는 믿음이라고 말하고 있어요. 아멘입니까? 우리가 어떤 것을 행함으로써, 어떤 하나님 앞에 공로를 쌓음으로써 나타내는 어떤 그런 기준이 하나님이 보시는 게 아니라 우리 하나님은 모든 순간에 나를 위해서 예수님을 보내셨고 나를 구원하시기 위해 자기 자신을 다 내어주신 그 주님을 믿는 믿음을 보고 계신다는 것이죠. 바울은 하나님께서 이제는 어떤 율법적인 기준이 아니라 서로의 의와 공로가 드러나는 그 모습 속에서 이 친히 하나님과 동일한 본질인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셔서 우리를 위하여 희생하신 그 하나님을 믿는 믿음만이 오직 하나님 앞에 기준이 됨을 밝히고 있습니다.
즉 우리 하나님이 보시는 것은 이제 믿음의 법, 즉 하나님을 믿는 믿음으로만 성도들을 감찰하시고 기준 삼으신다는 거예요. 실상 바울이 전하는 이 믿음의 법이 우리의 신앙 안에서는 상당히 중요합니다. 왜 그런 거 하냐면 하나님 앞에서 이 믿음의 법이라는 이 기준은 우리의 어떤 상황과 조건과 상태 없이 우리를 행하여 일하시는 주님을 기대할 수 있게 만들기 때문에 그래요. 귀한 말씀의 결론을 맺겠습니다. 우리는 오늘 본문 말씀을 통해서 주님은 이제 자신의 백성들을 율법으로 기준 삼아 보지 아니하시고 오직 믿음의 법으로만 주님의 자녀들을 인정하며 의롭게 여기심을 깨닫게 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위해 행하셨다는 것, 그래서 우리의 모든 구원은 전적인 은혜이며 우리를 위해 이미 주님은 자신을 내어주사 지금 우리를 책임지고 계신다는 것, 이것을 믿는 믿음만을 주님은 보고 계십니다. 우리는 종종 우리가 하나님 앞에 제대로 행하지 못함으로 낯을 들지 못하고 주님 앞에 담대히 나아가지 못할 때가 있습니다. 거꾸로 어떤 분들은 내가 하나님 앞에 잘하고 있다는 이유만으로 주님 앞에 굳은 목과 강팍한 마음으로 자고하게 행할 때도 있습니다. 중요한 점은 우리가 결코 잊지 말아야 할 한 가지, 주님은 나의 행위나 공로를 보시는 게 아니라 나의 믿음을 보신다는 거예요. 하나님 앞에 많이 행한 자가 하나님과 친밀한 자가 아닙니다. 하나님 앞에 뭔가 많이 행하지 못한 자는 주님으로부터 멀어진 사람도 아닙니다. 주님은 오직 믿음의 법으로만 자신의 자녀들을 감찰하고 계세요. 우리가 지금 모든 순간에 내가 하나님을 위해 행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나를 위해 이미 행하셨다는 사실을 믿고 있는가? 우리의 모든 구원은 그래서 전적인 은혜이며 이를 위해서 이미 하나님은 자신을 내어주셨다는 사실을 믿고 하나님 앞에 담대하게 나아가고 있는가? 다시 한번 그 믿음을 점검해 보시길 간절히 축원합니다. 오직 믿음의 법으로 굳게 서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수 있는 저와 우리 성도들 모두가 되시길 간절히 간절히 축원합니다.